안녕하세요. 장신대에서 기독교 교육을 가르치고 있는 신영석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복음과 가정 그리고 뉴노멀 시대의 교육 목회적 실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C.S. 루이스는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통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평안할 때는 속삭이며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는 메가폰 잡고 소리치신다. 우린 고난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되면 이 고난 언제쯤 끝날까 그거 쳐다보느라 그 고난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놓쳐버리기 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면 더 큰 소리를 외치시는 겁니다. 길이 안 보이냐고, 내가 길이라고. 생명이 끊어질 것 같냐고, 내가 생명의 근원이라고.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시며 with Jesus, 예수님과 동행하며 가는 것만이 진정한 목회의 능력이자 안정감임을 믿고 걸어가는 것. 현장 예배, 온라인 예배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대면 예배, 하나님과 동행하는 목회, 이것이 복음 목회의 핵심이요. 이 원리가 그대로 가정사역에 적용되는 것, 그것이 복음적 가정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11년간의 담임 목회를 멈추고 어떻게 하면 가정 안에서 복음의 가정을 세우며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를 연구하며 지금 북미 지역에서 가장 대표적인 바로 이 가정사역을 이끌어가는 란 헌터 교수가 자신의 사역을 내려놓고 이 사역을 시작할 수밖에 없었던 그 배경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인이 11년간 담임 목회를 하다 보니 현장은 일주일 168시간 중에 1시간만 교회 학교에 위탁하여 다음 세대 신앙을 전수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으며, 교회가 한 믿음의 신앙 공동체가 아니라 연령별로, 세대별로, 부서별로 모두 다른 이야기들로 나뉘어져 있으며, 가정 내 신앙 전수는 많이 일어나지 않고 심지어 목회자의 가정 안에서조차도 다음 세대 신앙 전수가 끊어지는 일들이 보이며, 세대 간 신앙 전수, 믿음의 부모 세대가 자녀에게 그 신앙을 전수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말씀이 교회의 사명과 커리큘럼 안에 반영되기보다는 교회 학교에 위탁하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을 때 우리 안에 다음 세대의 무너짐은 멈추지 않고 있으며 앞으로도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던 거죠. 이것이 북미만의 얘기일까요? 지금 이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현장에게 물어봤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뭐가 가장 힘듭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코로나를 맞이한 지 몇 달 안 됐을 때 1위 주일 성수 인식 및 소속감 약화, 2위 재정 문제, 3위 다음 세대 교육이라고 나왔죠. 그런데 코로나가 1년 정도쯤 되어왔을 때 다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주일 성수 인식 및 소속감 약화는 여전히 1위지만 2위로 다음 세대 교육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15.3%였던 이 문제가 30%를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재정도 상황도 이제 조금씩 회복하는 것이 보이는데 다음 세대 문제만큼은 소망이 잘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을 할 때 지금 현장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이런 얘기들인 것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아들한테 물었죠. 얘들아, 너희들 신앙에 가장 영향을 주는 요소가 누구니? 2014년도에 엄마 1위, 아빠 4위, 합해서 57%. 똑같은 질문을 2년 뒤에 했더니 어머니 1위, 아버지가 이제 4위에서 2위로 등극합니다. 70% 육박합니다. 그러다 코로나 가운데서 물었더니 이제는 더 높아졌죠. 이제는 80%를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우리 자녀 세대들의 신앙의 문제, 부모 세대의 영향력이 절대적이라는 것이 보고되자마자 그렇게 유치부에서 중고등부에 아이를 둔 기독 부모들한테 물어봤던 거예요. 혹시 부모님, 자녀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 인성교육, 지성교육, 진로교육, 신앙교육 이 네 가지의 중요한 교육 중에 어떤 우선순위로 지금 교육하고 계십니까? 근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모두 예수 믿는 부모님들이셨는데 결과는 인성교육, 지성교육, 진로교육, 신앙교육은 저는 가장 최하입니다. 아니, 예수 믿지 않는 부모한테 물었다면 이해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모두 다 예수 믿는 부모님인데 이렇게 답을 했을까요? 이렇게도 물었습니다. 예수 믿는 부모님, 아버님, 자녀 신앙에 어느 정도 관여하십니까? 그런데요, 45%의 부모님이요, 저 자녀 신앙에 관여 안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당황스러운 현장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어떤 일이 생겨요? 올 초 한국갤럽을 통해서 발표되어진 우리나라 성인 기독교 분포율 17%. 그런데 우리 자녀 세대 3.8%. 미전도 종족의 수준으로 바닥치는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닥칠지라도 이렇게 소망이 있으면 무엇이에요? 아무리 오염된 물도 바다를 만나면 정화되고요. 아무리 오염된 공기도 대기를 만나면 정화되고, 그것의 근원이 거기에 있기에 아무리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위축됐을지라도 우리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 다음 세대를 깨운다면 우리는 소망이 있는 거죠. 그 말씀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부모가 가정에서부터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것은 이 코로나 시간 가운데 잠시 해야 될 교회에서 못 모이네 가정에서 좀 해보세요 라고 하는 대안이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 성경적 원안, 오리지널 플랜이었다는 겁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지금 사라의 뱃속에 이삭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출생하기 전에 이걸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한테 왜 믿음 준 줄 알아? 왜 너한테 건강 주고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줄 아니? 내가 너로 통해 너의 자식과 그 권속이 여호와의 의와 공동을 지키는 걸 보고 싶어서.
이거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 내 자녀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보기 위해 부모 세대를 세웠다는 거예요. 쉐마 말씀 말할 것도 없죠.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내가 네게 명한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 이 마음이란 단어, 레바브, 중심이란 뜻이잖아요. 지식이어서 입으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진리여서 삶의 등으로 보이라는 거예요. 위기감을 무릎 꿇어 기도하는 걸 보이고 감사한 일이 생기면 손들어 찬양하는 모습을 자녀에게 보일 때 자녀는 거기에서 신앙을 배워가더라는 겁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의 사건 앞에서 다음 세대에 이끌어갈 여호수아에게 모세는 이렇게 명령합니다. 오늘 있었던 이 역사, 손 들면 이기고 손 내리면 지는 세상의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강력한 이 하나님의 사건을 내 자녀 세대의 귀에 외워 들리도록 하라고. 신약 성경의 대표적인 다음 세대 말씀, 내 자녀에게 주의 교훈과 훈계를 양육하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믿음의 부모 세대에게 일관적으로 말씀하셨던 우리 다음 세대와 그 가정이 복음의 가정으로 세워졌던 성경적 근원이었다는 것입니다. 2000년 교회사는 이것을 증명하지요. 초대교회요. 기독교 가정마다 거룩한 의례를 실시하라고 성 어거스틴도 클레멘트도 말했고요. 종교개혁 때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이요. 가정은 작은 교회요. 언약 공동체라고. 부모가 고백하는 그 언약이 자녀 세대에도 동일하게 공유돼야 된다고. 청교도 시대는요, 가정 안에서 가정예배가 드리고 있는지를 담임 목사님과 당회가 함께 책임지고 감독하고 훈련하는 것을 감당해야 된다고. 우리나라 1922년도에 헌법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가정예배는 집안마다 반드시 힘쓸지니 아침과 저녁으로 기도하며 성경 보며 찬송할지니라. 여러분, 헌법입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예수 믿는 부모 세대가 서 있는 가정마다 해야 될 걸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새로운 부모 세대가 나타났습니다. MZ세대죠. 어제도 우리가 많이 논의했던 세대들입니다. 이 세대들은요, 지금까지 경험했던 부모 세대와 다른 삶의 양식의 코드를 갖고 살아갑니다. My side요. 내가 기준 세우고 그것 따라 살기 원한다는 거예요. 팔로잉이요. 내가 신뢰하는 한 사람의 말이 나의 시간과 나의 돈과 나의 에너지를 마음껏 투자하게 한다는 겁니다. 가치관이요. 가벼운 취향으로 나랑 관심 같은 사람과 언제든 만나서 그거 나누는 것으로 삶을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순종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받았던 믿음, 복음, 전통 이것을 따라가며 그 하나님의 고백을 하는 건데 지금 MZ 젊은 부모 세대들은 나의 삶에 많은 걸 내가 선택하는 것으로 삶의 코드가 바뀌어갑니다. 그러면 이런 세대들을 어떻게 가정과 교회에 연계하는 그 브릿지의 자리에 세울 수 있을까요? 네 가지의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단방향 전달에서 다원화된 쌍방향 소통으로 전이가 돼야 됩니다. 공정성이요. 내 문제 해결할 의지가 강하고 공정하지 않음에 민감함을 고려해야 됩니다.
내 스스로의 성장과 성취에 대한 부분에 끊임없이 의지를 갖고 있는 이들에게 그들이 교회만 줄 수 있는 거룩한 가정교육의 교육을 제공해야 됩니다. 생산성이요. 소셜미디어에서 그들은 소비자만이 아닙니다. 생산자이고 유통자라는 거죠. 그것을 고려할 때 이제 우리는 세 가지의 패러다임의 전환이 요청됩니다. 첫째, 방향성이죠. 교회학교 위탁형에서 상호 참여형입니다. 교회는 부모 역량을 구비시키고 가정은 자녀 세대의 제자화를 이루는 현장이 되어야 되며, 두 번째 내용입니다. 복음의 지식을 전하는 걸 뛰어넘어 복음적 삶으로 사는 것까지 목양의 친절함이 들어가야 됩니다. 복음의 핵심을 강력하게 전수하되 그 복음이 인생 주기별로 지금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연령별로 어떻게 신앙을 지도해야 되는지, 직업과 삶의 이슈와 복음 안에서 어떻게 적용돼야 되는지. 전략은 바로 이러한 세대 간 신앙 전수라고 하는 것은 교회 학교에서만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전체 목회 철학이 공유가 되어야 되며, 친절한 온라인 플랫폼이 제공할 때 세대 간 신앙 전수 목회 철학이 공유되고 공유된 이야기, 공유된 사건, 공유된 의뢰, 공유된 비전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게 하는 것. 그럴 때 우리는 네 가지 실천 영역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세대 간 신앙전수라고 하는 이것이 우리 교회 목회 사명과 비전 안에 공유되어야 되고요. 교육이요. 부모를 신앙교사 역량구비를 길러주는 성인교육이 강화가 되어야 되고요. 제공이요. 다양한 가정 형태에 맞춘 맞춤형 목회가 적용되어야 되고요. 마지막 소그룹입니다. 온라인 목양 플랫폼 제공으로 언제 어디서든 친절하게 그 사역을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여기에 해당되어지는 현장들은 여러 군데서 발견되어집니다. 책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고요. 이제 남은 시간은 짤막하게 제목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노스포인트 피플교회, 이런 교회를 통해서는요, 코로나 기간 가운데 시리즈 신앙의 부모가 가정에서 어떠한 사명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도전과 결단을 함께 끌어내었고요. 새들백 교회는 벌써 수십 년째 그 많은 사역을 1년 중에 6주에서 8주를 멈춥니다. 멈추고 딱 하나 합니다. 이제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부모 세대에게 교육하고 부모는 그 주간에 반드시 집으로 돌아가 내 자녀에게 그것을 나누게 합니다. 그리고 금당동북교회, 당신동일교회 대표적인 정기적인 주일 통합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요. 반포교회는 지역교구를 넘어 자녀 연령별 교구로 전환하기도 하였고요. 페리미터 교회, 노스포인트 교회 같은 경우는요, 아예 새신자 과정 때부터, 아예 정기적인 재직교육 때부터 우리 교회 교인 된다는 건 가정에서 이런 부모 되는 겁니다. 가정에서 이런 실천을 해야 되는 겁니다. 동의받고 결단하고 안내를 합니다. 부모 교육을 위해서는요, 자녀 인생 주기마다 교회가 그 부모와 함께 그 걸음을 함께하며 이 시기에는 기독 예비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부모 교육, 우리 자녀가 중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예비 기독 부모 교육, 이런 교육들을 함께 해가며 함께 그 신앙의 걸음을 걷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정 안에서 신앙을 전수하려고 할 때 도움받을 만한 자료들이 언제든 그곳에 가면 도움받을 수 있는 신앙훈련 리소스 센터를 교회 안에 세우기도 하고요. 우리 한국 선교 초기 때 이런 글이 발견이 됩니다.
주일학교는 그 부모의 가르치는 것을 보충하는 것이니 그 부모가 책임을 내려놓고 선생이 다 할 수 없느니라. 딱 100년 전 목사지법, 곽알령 교수님이 평양신학교에서 목사님들 교육할 때 썼던 글입니다. 적어도 예수 믿는 부모가 있는 가정 안에 내 자녀의 신앙의 책임을 교회 학교에 맡길 수 없다는 거예요. 동역하는 걸음이고 주된 책임을 부모가 끌어안으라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가정과 교회가 함께 동역하여 복음적 가정을 세우고 신앙의 전수를 일어나는 이 목회. 교회학교 위탁에서 부모 세대가 책임으로, 교회학교 부서실에서 교회와 가정의 삶의 현장으로, 주일 한 시간에서 전일 신앙교육으로, 보내는 부모에서 말씀 전달자 제자 양육자로, 과제를 주는 교회에서 역량을 길러주는 교회로, 이 걸음을 하나님께서 이 뉴노멀 시대 가운데 새로운 길로 우리에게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